네, 안녕하세요. 농막스토리입니다. 이곳에다가 쪽파를 심을 예정입니다. 쪽파 심을 공간이 넓은 것 같아요. 어, 남는 거는 나머지 두고 생각을 해보고요. 쪽파는 사다 놨고요. 오늘 비가 온다 그러니까 오늘 이걸 파 뒤집어 엎고 비료를 주고, 어, 골라놓고 비닐 멀칭을 안 하고 파는 씨앗을, 어, 정식을 할까 생각 중에 있습니다. 네. 복합 비료를 담아왔습니다. 복합 비료는 삼백 평에, 어, 삼십 킬로그램 정도, 그럼 백 평에 십 킬로그램, 열 평에 일 킬로그램, 그죠? 그러면 네 평이면 영 점 사, 사백 그램, 한 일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. 예, 살충제입니다. 살충제는 삼백 평에 육 킬로그램입니다. 그러면 백 평에 이 킬로그램, 열 평에 이백 그램. 이거는 한 이백 그램이 넘습니다. 아, 좀 많은 양이네요. 아, 힘드네요. <laughs> 아침 여섯 시 사십 분에 나왔습니다. 오늘 비가 올 것 같은데 네 평짜리 쪽파밭을 만들고 있습니다. 네, 쪽파밭을 다 만들었습니다. 쪽파는 멀칭을 안 하고 그냥 심는 거예요. 이따 비가 온다 그러니까 비가 오고 난 후에 심도록 하겠습니다. 잘 자랄 거라 생각이 듭니다. 네, 퇴비는 한 일주일 전에 뿌렸습니다. 퇴비는 독성이 있기 때문에 뿌리고 한 일주일이나 열흘 정도 사이에, 어, 작물을 심어야 된다고 그랬습니다. 아, 그 전에 심으면 작물들이 나지를 못하고 나, 나더라도 독성 때문에 잘 자라질 못한다고 그러더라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한, 한 삼, 사십 분 만에 그 밭을 만들었습니다. 아침 운동 삼아서 나와서 일을 합니다. 운동인지 노동인지 모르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